이제 첫 직장을 가는 사람들도 직장이 안 돼서 헤매던 사람들도 올해 직장을 가는 운이고, 뭐 공무원 시험도 합격을 할 수 있는 운인데 운만 좋다고 공부 안 하면 안 되겠죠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공부를 해야 운과 공부가 이게 합의가 딱 돼야 합격하죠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또 만났네요.
또 만났네.
<laughs>
<laughs> 자, 오늘 선생님과 함께 2021년 올해 상반기 우리 쥐띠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합니다.
예. 예. 예.
선생님, 쥐띠분들 전체적으로 운세 좀 오늘 올해는 좀 괜찮을까요?
예, 올해는 다 좋아요.
상반기? 상반기만.
쥐띠들이. 예, 상반기에.
네.
하반기도 좋고, 전체적인 운이 올해는 아주 좋아요.
오.
26세는 뭐 상반기는 직장운이겠죠. 이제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.
네.
이제 첫 직장을 가는 사람들도 직장이 안 돼서 헤매던 사람들도 올해 직장을 가는 운이고, 뭐 공무원 시험도 합격을 할 수 있는 운인데 운만 좋다고 공부 안 하면 안 되겠죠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공부를 해야 운과 공부가 이게 합의가 딱 돼야 합격하죠. 그러니까 그만큼 좋고 애인도 생기는 해고 올해는 아주 좋아요. 26세도 좋고 전반적으로 쥐띠가 다 좋습니다.
그럼 두 번째 나이대 좀 불러드릴게요.
네.
38세 갑자생 분들입니다.
이 사람들은 이제 38세니까 직장에 다니면 직장에서 이제 첫 번째나 두 번째 진급운도 있고 금전운도 좋고, 금전은 뭐 이렇게 부부가 결혼해 살면서 이사를 간다거나 문서운, 그 다음에 이사운이나, 결혼 못한 사람은 올해 결혼운도 크게 들었어요.
네.
자식들도 다 건강하고 부부간의 합의도 좋고 전체적인 올해 쥐띠들이 뭐 상반기나 하반기나 대운이라 할까요? 대운이 들었어요.
그럼 우리 세 번째 나이대 분들인데 50세 임자생 분들입니다.
네. 이분들은 인생에서 한 살에서 100세를 볼 때 50이 뭡니까?
네.
인생의 최고점이에요. 최고점을 찍는 그 찍고 있는 정점인데, 이분 사업가는 아주 사업을 잘 할 것이고, 그 다음에 뭐 로또를 사도 <laughs> 될 운인데, 그 뭐 로또가 뭐 다 됩니까?
네.
근데 뭐 그것도 큰 운이 있어야지. 근데 그만큼 좋다는 운이죠. 예. 직장에서도 진급운도 있고, 땅을 사도 되고, 그 다음에 투자를 해도 괜찮고, 오래 돈을 많이 모아야 돼요.
네.
그런데 대운이 들었다 해서 그게 다 잘 되는 게 아니고 그 조상을 좀 이렇게 잘 풀어줘야 돼요.
네. 네.
그 조상의 운과 나의 대운이 부딪혀서 크게 일어날 수 있어요.
맞물려서. 맞물려서.
네, 지금 코로나 때문에 외국을 못 가는데 50세의 그분들은 뭐 외국도 활발하게 갈 수 있고, 코로나 아니면 사업도 뭐 해외로도 뻘쳐도 되고 아주 좋아요.
네. 마지막 나이대도 불러드릴게요, 선생님.
네.
자, 62세 경자생 분들입니다.
지금은 62세로 사업을 많이 하잖아요. 사업운도 좋고, 이분들이. 그냥 이제 모든 게 50부터 50세 쥐띠와 62세 쥐띠는 50세는 사업을 막 펼쳐도 되고 장사를 늘려도 되고 모든 걸 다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요.
네. 네.
근데 62세는 이제 좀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돼. 사업을 하시는 분은 사업 마무리를 짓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장사하시는 분들도 조금 이렇게 뭐 투자를 하거나 그러면 안 되고 손해 안 보는 해예요.
네.
손해 보지 않는 해.
이제 좀 노년을 좀 즐겨라 이런 말씀이신 거죠?
그렇죠. 예. 예. 자녀운이 뭐 결혼 못한 자녀가 있으면 결혼도 하고, 자녀운도 좋고 자녀들도 다 건강하고, 62세들은 올해 이제 본인 건강운도 좋고, 예, 길이에요.
네. 모든 게 다 길하네요.
그래서 임자생이나 뭐 그다음에 뭐 다 이렇게 여러 띠들이 올해 쥐띠들이 다 대체적으로 다 좋아요.
네. 네네.
올해는 그걸 또 이제 소해라서 다른 띠들도 다 운들이 좋은데 나라 국운이 이래서 아주, 예, 코로나 때문에 그게 문제입니다.
네. 네, 맞죠.
예.
네.
그래도 뭐 크게 손해 안 봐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오늘은 GT였지만 다른 T분들을 위해서 운세를 또 짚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예.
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